조명 같은 거나 기타 다른 것을 이것이 이제 10개가 달려 있다 합시다. 그럼 on off 방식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전파 방식으로 이것을 하나의 전파에서 이 번호, 호출 번호 한 1, 2, 3, 4, 5, 6, 7, 8, 9, 10 있다. 두 개만 키든지 1번, 2번, 3번, 3번 on off를 갖다가 이렇게 작동 방법을 써놓는 거, 몇 개만 키는가 몇 개만 키면 그래갖고 강중약 불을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이것들 15W짜리, 30W, 60W짜리가 각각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선택대로 1번, 2번, 3번을 선택하면 그것이 켜지는 방식입니다. 하나의 전파로 스마트폰 호출 번호가 각각 틀리잖아요. 호출 번호만 틀리게 해서 만들 수 있고요. 보다 이제 복잡한 방식은 좀 회사 같은 데 그런 데는 밑에 서브로 이제 하나의 호출 번호가 10개 있다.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 호출 번호 그 밑에 서브로 가지치기해서 다시 10개를 놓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세부 전파로 들어가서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수많은 조명을 이렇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